안녕하세요. 애플입니다. 시월 십이일이 되었네요. 십오 분 전에 아, 팔란티어 차트고요. 주봉이에요. 팔란티어가 이게 막 뭐 오르기만 하면 맞고 떨어지고 오르기만 하면 맞고 떨어지고 라고 이제 어, 미운 털 박혔다라는 <laughs> 얘기를 많이 듣죠. 이제 주봉으로 볼게요. 속 편하게. 왜냐면 일봉이나 시간봉을 보면 정말 이 팔란티어가 어, 속 시끄럽죠. 근데 주봉으로 보면 그냥 채널 안에서 자기 스케줄대로 그냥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백 퍼센트는 아니죠. 백 퍼센트는 아닌데, 음, 그러니까 채널 안에서 보는 주가에 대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이거는 그냥 자기가 예측하고 아, 그리로 가고 있는지 보고 아, 내가 생각하는 스케줄대로 가는지 이제 그런 거 확인하는 정도? 그래서 이제 이게 채널이에요. 뭐 채널은 아시죠? 저점과 고점을 연결한 주가가 다니는 길. 이거를 제가 처음에는 이 꼬리를 넣어서 했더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읽어지지가 않아서 이제 꼬리를 여기 요 꼬리를 잘랐어요. <laughs> 꼬리를 자르고 그렸어요. <coughs> 그랬더니 이제 딱 맞아 떨어져요. 아, 그래서 여기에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뭐 그냥 딱 이렇게 하니까 주봉으로 보니까 너무 심플하죠. 근데 보통 보면 이 채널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세 번을 보통 해요. 기본적으로. 기본. 근데 만약에 네 번, 다섯 번까지 가능해요. 이 고점을 얘가 넘어가는, 어, 채널 안에서 움직이 있으면 다섯 번까지 가능해요. 어, 다섯 번까지 <laughs> 가주기를 바라는 마음, 어, 뭐 그럴 수도 있고요. 그런데 그 또 한 가지 애드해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채널 안에서 요 저점과 요 고점에서 만든 꼭지를 치고 내린 점, 요 길이의 반, 이 길이의 반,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게 요 점과 요 점을 연결을 해, 하면 이 꼭지를 연결하고 이 꼭지를 이렇게 연결해서 요게 목표 주가예요. 뭐 채널을 그리지 않은 상태에서. 어, 근데 맞죠? 음, 그러면 이게 채널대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채널을 제대로, 왜냐면 이 꼭 처음에 제가 채널을 그릴 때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답이 안 나와갖고 어떻게 내가 뭔, 뭔가를 잘못했나 잘못 읽었나 이렇게 그렸었어요.
이렇게 그렸었어요. 그랬더니 이게 상방에서 failure인데 가운데에서 되돌림한 것도 아니고 두 번째 파동에서 failure를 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요거는 어, 요거 설명드린 다음에 요렇게 해서 해석하는 걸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요거는 지우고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파동을 만들었죠. 두 번째 채널에서의 두 번째 움직임. 그러면 이번에는 목표 주가가 얼마인가? 첫 번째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요 길이의 반. 근데 요게 제가 반을 욕심껏 너무 이쪽으로 그린 것 같죠? 얘를 요 반이 요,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그러면 얘가 얼마야? 삼십 점 팔삼. 뭐 요쯤 나오네요. 처음에 이제 저는 요걸, 아, 이게 갭이라는 자리랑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요거의 반을 딱 잡으면, 근데 이 반을, 그러니까 뭐 오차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다음 목표 주가는 삼십일 불 정도? 뭐 요쯤으로 잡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물론 요게 채널 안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갔다가 신박하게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가서 <laughs> 이렇게 올라가지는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그러지, 그러지 않기, 안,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라건대 일단은 여기까지는 가주자. 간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다시 생각하자. 그렇게 해서 내려왔다가 반을 안 돌리고 failure에서 이렇게 하면 완전 개불리시 뭐 그런 케이스인데, 음, 그건 바라지도 않아. <laughs> 일단 여기까지 가자. 일단 여기까지 가자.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꼬리를 넣어서 그렸던 채널로 설명을 드려볼게요. 꼬리를 넣고 요 첫 번째 거 저점에 고점 연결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헷갈리는 게 한번 했죠. 채널에서. 뭐 요렇게 낮은 거 이건 사실 안 쳐주는 거예요. 안 쳐주고 얘가 트랩으로 다시 이 안에 들어와서 올라가는 길이가 요 길이가 와서 붙는다. 그럼 사실은 조금 더 주가가 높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죠. 근데 음, 확실하게 보이지가 않아요. 사실은 얘가 반만 들어갔다가 여기, 여기서 내렸으면 제가 안 헷갈렸을 거예요. 근데 이, 이 도대체 요, 요건 뭐지? <laughs> 그래서 어, 그리고 일단은 이게 트랩이 맞다면 보통 이게 한 번 하고 두 번째는 트랩일 수가 있거든요. 트랩이면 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럼 들어가는 게 먼저 확인되는 게 먼저겠죠. 그래서 만약에 들어갔다. 들어가서 여기에서 다시 지지를 받는다. 그러면 그때 요게 요렇게 붙을 수 있다. 그러면 목표 주가가 삼십삼 점 구육까지 나온다. 뭐 이 시, 이, 이 시나리오가 <laughs> 주가는 더 높은데요. 음, 어떻게 될지는 궁금해요. 아, 그래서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채널 그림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해 봤어요. 그러면 bullish 시나리오 말고 어, 얘가 아무것도 아니, 아닌 거야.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야. 아직 그런 시나리오로 볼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얘가 bearish 시나리오를 이제 말씀드릴게요. 이게 더 밀리던지 아니면 여기서 들어갔다가 실패하고 여기 저점을 깨고 내려. 이게 이제 bearish 시나리오예요. 그러면 다음 지지는 요 선이겠죠. 그러면 여기서 반등 한번 했다가 다시 찍어내려. 뭐 그러면 여기겠죠. 뭐 이렇게 찍어내릴 때 한 번에 찍어내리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횡보도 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 십칠 불 저점 그때 저점에 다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걸 깨느냐 마느냐를 그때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bearish한 시나리오도 있어요. <laughs> bearish한 시나리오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어닝이 다가오고 있죠. 그래서 어닝이 만약에 어닝을 미스를 했다. 그리고 guidance가 안 좋다. 그럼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시나리오긴 하거든요. 이거는 이제 티디 차트에서 어, 볼륨 프로파일을 켜놓은 주봉 차트예요. 주봉에서 보면 아직 유지 잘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아까 보여드렸던 한번 failure에서 내려와서 찍었을 자리가 이십일 점, 여기가 이십일 점 팔육이죠. 그러면 아까 거길 가서 확인해 볼게요. 만약에 찍어내리면 이십일 점 팔육.
이십일 점 팔육 여기에요. 요 자리쯤. 여기 저점이 이십일 점 팔육이에요. 다시 가서 볼게요. 그러면 여기 주봉의 육십 선이 이십일 점 팔육이니까 그 저점이 여기거든요. 이 저점까지 retest 할 수 있나? 아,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retest 하게 되면 여기 이 볼륨이 많이 쌓여있는 이곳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저항선이 돼요. 이제 저항이 되니까 이렇게 시나리오가 나온다라는 거는 어닝을 미스를 한다는 얘기죠. 저번에 이십칠 이렇게 딱 찍었을 때 어닝을 미스할 거라고 기, 어닝, 어닝 발표하는 그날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. 그리고 바로 반등했어요. 어닝이 잘 나와서. 그러면 어닝 때 또 이런 일이 어, 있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. 팔란티어는. 그래서 어, 요런 시나리오를 생, 그러니까 bullish, bearish 다 생각을 해서 밑에를 만약에 찍고 retest를 다시 한다라면 이십일 점 팔육 요 자리를 보고 있으면 굳이 어닝 전에 어, 어닝에 대한 guidance나 뭐 이런 펌핑의 뉴스라든지 뭐 어떤 호재 뉴스, 호재 뉴스를 다 잡아먹죠. 패크맨처럼 어, 팔란티어는. 그래서 그런 호재 뉴스가 다 묻히고 어떤 안 좋은 guidance 혹은 어닝의 두려움에 던지는 그런 물량이 나온다면 그러면 요런 식의 retest가 또 있을 수도 있겠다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미스를 뭐 한다고 해도 이게 이제 어닝이 미스할 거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밀린 거잖아요. 여기까지. 근데 이렇게 되는 일이 있다고 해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, 홀드를 하고 있죠. 왜냐면 뭐 헤지는 다 해놨고, 그러니까 covered call을 하면 좋은 게 어, 제가 하방에 베팅을 한 게 아니에요. 장기로 얘를 들고 가기 위해서 장기로 들고 가는데 얘가 언제 여기를 치러 갈지 모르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파동이 있는 것처럼 얘가 다시 올라가면 요 파동을 넘어서 올라가도 저항이 이쯤에 있겠구나. 그러면 이건 한 파동에 가지 못하겠구나. 설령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 해도 그러면 이게 또 세 번째잖아요. 그러면 딱 찍고 어떤 시그널이 나오면 한 시간 안에 매도거든요. 이런 거, 이런 거. <laughs> 이런 거 나오면 한 시간 안에 매도 시그널이에요. 시간봉에서 뜨면. 그러니까 그런 시그널이 나온다라면 어쨌든 다시 눌림 자리를 줄 거기 때문에 나는 요쯤 가격에다가 프리, 어, 주가, 주가에 플러스 프리미엄.
글씨가 프리미엄 가격에서 breakout point를 계산해서 굳이 삼십이 불에 안 쳐도 되죠. 한 이십구 불, 삼십 불에 쳐도 요 가격에 맞출 수 있어요. 어차피 여기 가면 이렇게 내려온다 생각하면. 그러면 이십구 불부터 삼십 불 사이에다가 이제 covered call을 쳐놓은 물량들이 있어요. 그리고 어, 장기로 들고 가는 계획으로 한 달에 사십 개 이 계획은 아직 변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요 계획대로 매수하는 물량은 홀드고 이렇게 많이 한 번씩 내려주면 과량 매수를 좀 해요. 무리해서. 그 매수 물량은 이제 반등하면서 털어요. 뭐 그거는 이제 디테일한 그런 투자 전, 그거는 이제 트레이딩 전략이죠. 그런 트레이딩 전략이 같이 있어요. 트레이딩을 같이 그런 전략 두 가, 가지고 있고 장기 물량은 홀드하고 이 홀드한 물량에 대해서는 covered call을 쳐놨어요. 그래서 요 물량은 어, 혹시 이렇게 내려간다고 해도 두렵지가 않아요. <laughs> 어, 프리미엄 이렇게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좀 위로가 돼. 그리고 혹시 이렇게 저점을 준다면 이제 매수를 할 건데 어떤 방법으로 이제 put sell을 해뒀어요. 이십일 불, 그러니까 breakout point까지 계산하면 이십 불에서 이십일 불 사이에 주식을 사드리겠다. 뭐 이 정도로. 뭐 더 내려가면 어떡할 건데. <laughs> 와, 씨, 더 내려가면 더 어쩔 수 없죠. 음, 그래서 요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팔란티어를 투자를 하고 있어요. 어, 이게 한번 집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팔란티어 주가가 너무 지지부진해 호재를 다 잡아먹는, 어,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어요. 뭐 보조지표나 이런 거 아직도 올라가겠다는 생각 뭐 없어요. <laughs> 주봉에서 없어요. 상방으로 뭐 틀어서 막 쭉쭉 올라가는 스케줄 아직 그런 채널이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지금 어닝 보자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다행히 소파이가 좀 올라줘서 뭐 밸런스가 맞아지는 것처럼 느껴지긴 했는데, 어, 이 팔란티어만 딱 띄어서 보면 이런 스케줄로 이제 이런 투자 방법으로 또 제가 차트를 이런 view로 보고 있다라는 걸 그냥 한번 나눠봤습니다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절대로 매수 매도의 <laughs> 추천이 아니에요. 어, 왜냐하면 서, 특히 성장주는 어, 누가 사래 혹은 누가 좋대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음, 내가 이 회사에 대한 기대, 어, 나의 계획. 이게 어, 제가 이제 댓글에 질문 받은 게 있어요.
음, 그래서 이제 제가 댓글을 다시 써드렸어요. 저는 주식 투자는 사들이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매도. 내가 얘를 언제 어떤 플랜으로 매도를 하려고 내가 얘를 매집하는 건데. 그러니까 트레이딩 전략은 디테일하게 내가 어떻게 하면 매도하겠다. 몇 퍼센, 뭐, 몇 퍼센트의 프로테이지를 띄고 매도하겠다. 콜 셀을 팔아서 이 주식으로 내가 어떻게 수익을 챙기겠다. 오래 기다리는 동안. 이런, 그러니까 매도라는 게 profit taking의 플랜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Profit taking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의 플랜이 주식 투자의 플랜이지 주구장창 사서 계속 들고 있겠다가 아, 투자의 플랜은 저는 아니에요. 뭐 장기 투자, 장기 투자, 장기 투자 맞아요. 장기 투자를 하는 거 플랜을 갖고 있는 거 맞지만 그거는 주식을 개수를 모으고 이 이유도 다 내가 얘가 ten bagger가 혹시 되신다면 어, 굉장히 큰 이득으로 내가 얘를 매도하려는 계획에 있는 거지 얘를 음, collect을 하겠다라는 거에 컨셉을 갖고 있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고점이다 싶으면 자르고 저점이다 싶으면 갖다 붙이고 이제 이 이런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개수가 커지니까 제가 잘랐다 붙였다 하니까 평단이 계속 더 높아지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홀드 물량에 대해서만은 홀드하고 covered call만 해요. 과- 내가 이 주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싶은 건 저점에서 매수한 거 털고 하는 거는 그, 그 물량하고 이제 상관없이 이제 그런 게 이제 계획을 살짝 수정한 거죠. 왜냐면 전체를 잘랐다 붙이기도 하고 별짓을 다 했으니까 이거는. 그래서 요거를 쉐어 드렸어요. 그래서 본인이 나는 어떤 사람인지, 나는 얼만큼 이 주식을 워치하는지, 또 내가 어떤 플랜으로 얘를 모아가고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주식 투자로 profit을 낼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